사탕아, 언니 밍키 언니 사진 좀 찍으면 안 될까? 오랜만에 이렇게 언니 밍키 언니 사진 좀 찍자. 응? 원래 이렇게 먹을 거를 유인하면서 찍어 예쁘게 나온단 말이야. 안 돼? 응, 너는 지금 밤이 먹고 싶은 거지? 밍키 언니가 얼마나 예쁘게 있는데 말이야, 그치? 방해꾼, 방해꾼, 응? 이 귀여운 방해꾼, 어쩔 거야? 사탕이 나와봐봐. 나와봐봐. 밍키 언니 사진 찍게. <laughs> 우리 밍키 이렇게 이쁘게 있는데, 그치? <laughs> 아유, 진짜. <laughs> 우리 방해꾼. 밍키야, 살다 살다 저런 귀여운 방해꾼 못 보겠다, 그냥. 이러고 있다, 이러고 있어. 아유, 아유, 진짜. 사탕이 왜? 밍키 언니 사진 찍지 말고 너도 봐줘. 여태 언니가 계속 놀아줬잖아. 그치, 밍키야? 응. 성이 안 차나 봐. 더 놀고 싶은가 봐. 응, 그치? 팔짝팔짝 뛰어댕길 나이잖아. 그지? 밍키야, 사탕이는 팔짝팔짝 뛰어댕길 나이래. 그럴 나이래. 응, 그랬다니까. 사탕이는 그렇대. 놀아도 놀아도 지치지가 않는데. 그래, 네 동생이. 저거 봐, 뒤에서도 지금 바시락바시락거리지? 막 뛰어댕기고 있어. 그치? 언니는 밍키 옆에 누워갖고 그냥 쉬고 싶은데. 어디가? 밍키 어디 가게?